<clears throat> 어제 제 몸은 해운대 LCT 더 레지던스 룸이 있었는데 그것도 77평짜리에 오늘은 이러고 있어요. 이게 제 일상입니다. 어제 그제 이틀은 저의 조금 일탈이라고 할까요? 이게 제 현실입니다. 언니네 고추밭에서 고추를 따주고 있는 이 모습 저예요. 여기 우리 형부가 미처 빼지 못한 유홍초가 고추밭을 가득 메우고 있어요. 한 포기 있었나 봐요. 이렇게 유홍초가 너무 이쁘게 폈어요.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서 또 이렇게 소소한 일상이지만 이게 저예요. <laughs> 어제 저는 일탈을 한 저예요. 아침 이쁜 꽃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네요.